깨끗한 하늘과 아름다운 바다가 어우러져 한 폭의 그림을 연상케 하는 이곳은 경남 남해군.
어, 안녕하세요.
아, 예.
예, 굴을 먹는다는 개가 있다던데.
예. 굴을 먹는 게?
예.
아, 예, 잘 알죠. 그 개가 굴처럼 생겼어요.
어떻게요?
굴처럼.
어머머, 굴처럼 생겼다고요? 멀찍이 굴 캐는 아줌마 발견.
굴을 좋아한다는 그 개를 보셨나요?
예, 봤어요. 참 신기하대요. 꿀을 먹더라고.
이쪽 바닷가로 가시면 볼 수 있습니다.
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바닷가로 황급히 가보는 제작진. 그런데 바닷가에서 뭔가를 채취하는 사람과 주인공으로 보이는 듯한 개 한 마리 발견.
네, 안녕하세요.
예.
아, 이 친구예요?
예, 예, 얘가 곰돌이에요. 곰돌이 인사드려. 안녕하세요.
굴처럼 다리 하얗고 까만 굴 마리아 곰돌이.
이고
영하권을 맴도는 차가운 날씨에 칼바람까지 불어 바가지가 대굴대굴 굴러가는데,
바람이 불어가지고,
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곰돌이를 위해서 굴 캐러 나오신 거예요?
아이 뭐 곰돌이 좋아하니까는 운동도 결검해가지고 곰돌이 또 해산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일부러 바다 오늘 나왔어요. 곰돌이 일로 와. 굴 한 마리 까줄게. 어이구, 큰 게 없나.
주인 아저씨가 굴을 찾을 동안 곰돌이 또한 굴 수색 작전에 나섰다. 어, 굴껍닥은 와 이리 안 까지노? 먹고 싶은데 왜안노 이거. 어, 어.
곰돌이 빨리 와. 굴 까줄게. 뛰어와. 빨리 뛰어. 뛰어오세요.
세상에나 굴 얘기만 꺼내도 주인 곁으로 쪼르르 달려가는 녀석. 굴을 보자마자 청소기 마냥 굴을 흡입, 거의 마시는 수준인데 꼬리까지 살랑살랑 흔들며 좋아하는 곰돌이, 먹는데 정신이 쏙 빠졌다.
따줄게. 이리 와.
굴을 먹을 수 있다면 얼음장처럼 찬 바닷물도 서슴지 않고 들어가는 곰돌이.
더 바다로 갈까? 어? 아, 춥겠다. <laughs> 굴밭에만 오면 이렇게 신이 나가지고 물속도 마음대로 따라다녀요.
굴도 없습니까? 좀 더 주이소.
어쩌다 먹게 된 거죠?
아니, 우리 그 겨울에 이렇게 굴 따러 나와가지고, 어,
사 년 전, 그날도 여느 때와 다름없이 곰돌이와 함께 굴을 캐러 나간 주인. 굴을 캐던 도중 우연찮게 굴 하나를 맛보여 줬는데 그날 이후부터 굴이라면 사족을 못 쓰는 개가 되었다고 한다. 그렇다면 곰돌이는 다른 해산물에도 반응을 할까? 굴과 비슷한 조개를 캐서 곰돌이 앞에 내밀어 보는데 냄새를 킁킁 맡더니 먹는가 싶더니 바로 뱉어버린다. 내는 굴 아이모 싫습니다. 굴을 보자 마파람에 개눈 감추듯 눈 깜짝할 사이에 해치워버리는 녀석. 캬, 맛지기 빈다. 집으로 돌아가는 중 굴 까는 아줌마 발견.
어우, 잘 먹네. 어이구, 착해. 어이구, 착해. 하나, 한 마리 더. 자, 자, 자.
와.
우와, 착해.
이게 웬 횡재고?
어우, 잘 먹네.
음.
아유, 잘 먹네. 곰돌아, 많이 먹고, 집 잘 지키고, 어? 꿀도 많이 먹고, 많이 크고, 건강해. 자, 자, 어이.
그렇다면 여기서 잠깐! 과연 다른 개들도 곰돌이처럼 굴을 잘 먹을 수 있을까? 어, 지금 시방 다 찍으러 온 것인가?
굴 잘 먹어요, 이거?
몰라, 내가 아무 그런 그 사람도 못 먹는데 굴을 먹여.
아니, 그, 아니, 그.
고양이는 생걸 잘 먹는데
어, 난 싫어. 절로 싸게 치우란 게.
이 생거는 잘 안 먹어요. 이 생거 먹을 때도 오바이트 해버리고
다른 개에게도 줘봤는데 냄새부터 싫은지 짖기까지 한다.
이 생걸 얘를 먹었더니 오바이트 해버리더라고 걔가.
굴 먹으러 가야 돼?
다른 개들은 비릿한 굴 냄새도 맡기 싫어하는데 곰돌이는 굴만 보면 껌뻑 죽으니 정말 식상 한번 독특하다.
밥 먹으면 되잖아. 밥 안 먹을 거야? 안 먹어? 밥 먹어야지. 냄새 먹고 안 먹을 거야? 자, 밥 먹어야지. 이거 안 먹을 거야? 밥 없어? 굴을 더 좋아해요, 밥보다. 넌, 넌 밥보다 굴을 더 좋아하지, 그제? 어? 맞아?
아, 내 말이 두 말하면 잔소리 아인겨.
굴 더 좋아해? 어? 뭐, 뭐 하는 거야? 굴 그 가자고?
굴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 사료는 찬밥 신세된 지 오래다.
보자 보자.
그렇다면 굴이라면 환장하는 곰돌이 건강엔 이상이 없는 걸까? 아, 내는 뭐 개 않다.
밥도 잘 안 먹고 굴만 워낙 먹어가지고 혹시 탈날까봐 그래서.
전체적으로 다 건강한 편이에요. 예, 굴은 뭐 계속 먹는 거 아니고 일 년에 한 철 굴 날 때만 먹으니까 그 정도는 아주 괜찮다고 보세요.
그날 오후 곰돌이 주려고 몇 날 며칠째 목침을 만들고 있었다는 주인 아저씨. 거의 완성된 듯한데 곰돌이를 향한 주인 아저씨의 따뜻한 사랑이 느껴진다.
실과 바늘이 한시도 떨어질 수 없는 것처럼 주인 아저씨 뒤만 졸졸 자식마냥 늘 주인 곁을 붙어다니는 녀석. 참 애틋해 보인다.
편안하지, 곰돌이. 기분 좋아? 어? 기분 좋아요?
아무리나 많았지. 역시 주인 아저씨가 최고라이.
좋아? 말을 해야지.
한눈에도 서로에 대한 아낌없는 마음이 묻어나는데
우리 집 뭐 딸하고 같으니까는, 어, 친딸같이 이렇게 좀 지가 좋아하는 거 이렇게 싹 해주는 것도 참 재밌어요. 우리 사는 재미죠, 뭐.
자식처럼 살갑게 챙기는 아저씨와 곰돌이는 서로에게 있어 가장 든든한 가족이다. 다음 날 아저씨와 함께 시장을 간 곰돌이.
곰돌이 안녕. 곰돌아, 아, 곰돌이 예쁘다.
그런데 이 녀석 사람들의 관심엔 영 시큰둥하고 뭘 찾는 것 마냥 앞장서서 걷는데, 혹시 너 지금 굴 찾는 거니?
뭐, 뭘 보고 이 녀석이 지금 가자, 냄새 맡지 말고. 왜?
곰돌이 왔어. 꿀 하나 먹을래? 곰돌아, 꿀.
안녕하세요.
어라? 굴이라면 사족을 못 쓰는 녀석인데 굴을 주는데도 피해버린다?
꿀 먹어요.
어, 곰돌아, 네가 좋아하는 굴이야, 굴.
하나 곰돌아 하나 한 마리 먹어. 아 이거 맛있다. 안 먹으려고 그러는데.
또 외면해버린다.
왜 안 먹으려고 그러지? 왜 다 하네요, 이제.
쥐는 마 싱싱한 굴만 먹어요. 그래서 이번엔 즉석에서 깐 굴을 주어보는데 처음엔 까놓은 굴인 줄 알고 안 먹더니
안 먹을래?
다시 냄새를 맡곤 비로소 굴을 낼름 먹어치운다.
아우 잘 먹는다. <laughs>
자연에 있는 그대로 바로 먹던 습관이 돼가지고, 어, 까놓은 것보다는 바로 그냥 까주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
먹는다.
저는 나름 미식갑니다.
하나 곰돌이 하나. 하나 이거 먹어 이거.
아이 뭐라 카노?
내 천 원 드리고 갈게, 그래도. <laughs> 고맙습니다.
아유 꿀 내 마리 저런 밤에.
<laughs> 아니, <laughs> 그래도 고마워요. 네.
이제야 발걸음을 떼는 녀석. 정말 굴 마니아답다. 집에 도착하자마자 강아지 손님들이 찾아오는데,
어이구, 복실이 왔어? 아이고, 깜둥이도 왔어? 아이고, 착하다.
오, 깜찍하고 귀여운 이 녀석들은 누군가요?
어, 복실이. 얘가 복실이. 이쁘죠? 전부 곰돌이 새끼들이에요. <laughs> 어떡해.
그러고 보니 곰돌이랑 붕어빵이네요.
곰돌아, 내 새끼들 와서 좋겠다. 복실 이리 와.
어미를 만난 새끼들은 마냥 신이 난 반면 곰돌이는 다른 데에 정신이 팔려있다.
복실, 이리 와.
알고 보니 굴 냄새를 귀신같이 맡고 그러는 거였는데
굴 왔다, 굴 왔다, 곰돌이.
까놓은 굴이라 안 먹는 녀석. 그런데 새끼들이 굴 옆에 오자 심통을 부린다. 새끼들에게 주긴 아까운 모양이다.
이리 와.
곰돌아, 너 어미 봤니?
잘못했지? 잘못한 거야, 잘했어. 새끼들한테 왜 그래? 같이 저 찌꺼기 좀 주는지.
아니, 그런데 이건 무슨 시츄에이션?
잘못한 거야, 잘했어, 못했어?
누가 그 어미의 그 자식 아니랄까봐 굴을 먹는 새끼들. 정말 식성까지 곰돌이랑 꼭 빼닮았다.
먹는 거 앞에서는 그냥.
곰돌이 잘못했지, 너? 어? 어, 곰돌이 어디 갔어? 곰돌이 일로 와.
아니, 이거 누가 다 먹어치웠노? 어미는 뿔나 있는데 새끼들은 굴 먹고 신났다 신났어.
가자. 밥 먹으러 가자. 밥 먹으러 가야지. 사료 먹으러 갈게? 굴 먹으러 갈까? 굴 먹으러 가자. 어? 오케이. 알았어, 굴 먹으러 가지.
오늘도 굴 찾아 삼만리. 굴 좋아하는 곰돌이를 위해 바다로 떠나가는 주인 아저씨.
뭔 것 같아?
늘 같이 붙어다니며 서로를 아낌없이 챙겨주는 모습이 정말 아름다워 보인다.
어, 이렇게 자연에서 어, 우리 이쁜 곰돌이하고 또 우리 가족들하고 어, 자연의 제철에 나오는 수산물 이런 걸 즐기면서 건강하게 사는 게 바람이에요.
곰돌아, 앞으로도 지금처럼 행복하게 지내렴.